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믿음이라는 단어는 과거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썼던 믿음의 의미와는 좀 많이 다른 의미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믿음이라는 단어는 보통 어떤 뜻으로 사용하고 있는지 이 시간 재미있는 이야기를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어느 한 상가에 교회와 술집이 한층 차이로 있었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조용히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 술집에서 신나게 노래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어느 날 수요일 또 예배 시간이 돼서 목사님이 수요 예배를 시작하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조용히 묵상 기도하심으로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조용한 기도가 되어져야 하는데 안타깝게도 술집에서는 곤드레 만드레 하면서 <laughs> 고래고래 노래 부르는 어떤 아저씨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거죠. 집중력을 흐리게 만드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자주 생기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은 그 술집이 좀 없어지게 좀 해달라고, 뭐 불이라도 나서 술집이 여기서 나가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를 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말로 그 술집에 불이 난 겁니다. 불이 나서 망한, 이제 낙심하고 있는 이 술집 주인, 가만히 보니까 이 위층 교인들이 매일 교회에 모여서 술집 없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불이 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자기 술집에 불이 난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술집 주인이 이 교회를 고소합니다. 결국 이 교회 목사님과 술집 주인이 함께 법정에 서게 됩니다. 드디어 판사가 술집 주인과 그 위층 교회 목사님을 재판 장소로 불렀고, 판사는 먼저 술집 주인에게 말할 기회를 줍니다. 그러자 술집 주인이 말합니다. 분명 위층 교회에서 우리 술집이 불이 나게 해달라고 밤낮 기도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에, 우리 가게에 불이 난 거라고요. 저 교회 목사님이랑 교인들이 그렇게 기도했으니까 우리 술집에서 불이 난 거지 왜 났겠어요? 흥! <laughs> 이거보다 훨씬 셌겠죠. 그러니까 목사님이 책임지세요. 이제 판사가 교회 목사님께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정말 술집에 불이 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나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그럴 리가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솔직히 우리가 술집에 불이 나게 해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한다 그래가지고 정말 불이 나겠어요? 그게 말이 돼요? 그래서 이 판사는 이렇게 판결을 내립니다.
분명히 기도해서 불이 난 거라고 믿는 술집 주인은 믿음이 있고, 기도한다고 불이 나게 하는 목사는 믿음이 없다. 꽝, 꽝, 꽝. 네, 이렇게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단어와 아주 관련된 재밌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에 있어서 믿음이라는 단어는 현재 우리가 보통 이해하고 있는 믿음의 의미와 같습니다. 그러나 원래 그리스도교에 있어서 믿음과는 많이 다른 의미입니다. 오늘은 원래 초대 그리스도인들, 즉 원래 그리스도교에 있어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가지는 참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한 걸음 나아가서 신앙이라는 단어가 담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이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의 믿음이 더 바라지고 새로워지고 굳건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제 옆 사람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믿음이 뭐예요? 이렇게 서로 바라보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이런 대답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한 네 가지 정도 대답을 할 텐데, 첫 번째 대답은 다음이요. 네. 첫 번째 대답 다음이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반대로 믿을 수밖에 없는 것도 있어요 라고 말할 때 사용하는 믿음입니다. 이 대답은 아는 것과 믿는 것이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아는 것에 한계가 생길 때 믿음을 택하게 된다는 의미로서의 믿음입니다. 두 번째 대답입니다. 성지교회가 어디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원종동인지 고강동인지 확실하지 않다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원종동이라 믿지만 확실하진 않아요 라고. 이 답변에서 믿음이란 불확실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이제 믿음에 대해서 물어본다면 세 번째 대답은 내가 당신을 믿는다고 말한다면 그건 당신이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이 대답입니다. 이 세 번째 대답에서 믿음이라는 단어는 누군가 자신에게 진실을 말할 때 내가 보이는 행동으로 그것을 뜻하는 것으로 쓰인 믿음이고, 마지막 네 번째 대답은 내일 날씨가 좋을 거라고 믿어, 또는 우리가 이 일을 잘 통과할 거라고 믿어 라고 말할 때 사용하는 믿음입니다. 이 네 번째 대답에서의 믿음은 확실히 알지는 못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한다는 뜻으로서 사용되는 믿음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교회에서나 어떤 종교적으로서의 믿음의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사람들에게 종교에서 믿음이라는 말을 어떻게 쓰이는 것 같으냐라고 물어본다면 이런 대답을 할 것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기적과 같은 이야기, 또 그것을 신뢰하지 못할 때 하는 행동이죠. 바다가 갈라졌고 동정녀가 아기를 낳고 사람이 물 위를 걸었다는 이야기처럼 믿음이 아니었다면 무시했을 것들을 믿음 때문에 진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죠. 이렇게 대답을 할 거고, 또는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존재한다고 믿는 거예요. 확실하지 않아도 그렇다고 믿는 거예요. 라고 대답을 할 수 있고, 또 마지막은 성경을 믿느냐고 물어본다면 성경에 나온 사건들이 모두 사실이라고 여기는지 물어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믿는다는 말은 정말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만, 이 믿음이라는 단어가 쓰일 때는 모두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 믿는다는 단어를 쓸 때 공통점 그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믿는다는 것은 확실성의 정도는 다르지만 무엇인가를 믿는다는 것, 어떤 진술을 동의한다는 것으로 정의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는다는 말이 쓰이려면 어느 정도 불확실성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이죠. 불확실성이 만약에 없다면 믿다라고 말할 게 아니라 안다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또 믿는다는 단어를 쓸 때 두 번째 공통점은 믿는다는 말이 신앙을 갖는다와 뜻이 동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믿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이 믿음은 17세기 이전에 쓰인 믿음과는 아주 상당히 다른 의미가 되었습니다. 1600년경 이전까지만 해도 영어에서 이 믿다라는 동사, believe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Believe가 믿다라는 단어로 지금 영어로 쓰이고 있는데, 다시 말해서 믿는다라고 말할 때 뜻은 누가 말한 어떤 말을 진실이라고 생각한다는 의미가 아니었고, 어떤 사람, 즉 어떤 누군가를 신뢰한다고 말할 때 쓰이는 단어였습니다. 누군가의 말을 믿는다고 하는 것과 누군가를 신뢰한다고 말하는 것은 다르죠. 누군가의 말을 믿는다는 말은 그 사람이 말한 것이 진실이라고 믿는다는 것을 뜻하고, 누군가를 신뢰한다는 것은 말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신뢰한다는, 그 사람에 대한 확신이 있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 기독교의 맥락에서 이야기하자면 믿는다라는 뜻은 어떤 말이나 글을 진실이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과 예수님, 그분에 대해 확신을 갖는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꺼냈던 이야기가 지금 나오는데요. 믿음이라는 단어의 원어를 살펴보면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데, 믿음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는 believe입니다. 네, 다음이요. Believe. 이 단어는 고대 영어인 belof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이 단어는 글씨 모양까지 belove, 사랑하다 라는 뜻이 담긴 것과 아주 유사하죠. 이 believe, 믿다라는 말 그 안에는 원래 그 사람을 신뢰하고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는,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뜻이 들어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세기 이전까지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라는 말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원래 믿음이라는 단어가 누군가를 신뢰하고 누군가를 사랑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라면 지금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에는 어떤 변화가 생겨나게 되겠습니까? 믿음이라는 단어에 사랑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에 관한 어떤 진술을 맞다고 동의하는 것에 머무는 수준이 아니라 더 나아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단어가 신뢰하고 사랑한다는 의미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어떤 진술을 진짜라고 받아들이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언가를 진실이라고 받아들이는 것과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의 차이는 성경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야고보서 2장 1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그 다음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성경은 귀신들이 하나님이 한 분이라고 믿는답니까? 안 믿는답니까? 예, 믿는다고 합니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입니다. 귀신이 하나님이 한 분인 걸 믿으니까 떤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귀신들은 믿음이 있는 귀신입니까? 믿음이 없는 귀신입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믿음이 있으니 이 귀신은 구원을 받는 귀신이 되겠습니까? 예, 아니겠죠. 바로 이 차이입니다. 여기서 귀신들이 믿는다는 것은 어떤 사실에 대해 동의하는 것에 대한 믿음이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의 의미의 믿음이 그런 참 믿음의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복음서에서도 예수님의 가장 위대한 계명을 전해주셨을 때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쓰여진 내용을 진짜라고 여기는 것을 가장 위대한 계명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이 말씀은 구약 성경 신명기 6장 5절을 인용한 말인데요. 신명기 6장 5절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참 믿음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믿음이라는 단어의 뜻은 고대 그리스도교와 성서에서 말하는 믿음의 의미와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요약하자면 이 둘은 이런 차이를 갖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뜻으로서의 믿음은 하나님, 예수님, 성경에 관한 일련된 진술을 사실, 진실이라고 인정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믿음을 사용하고 있고, 그러나 원래 담고 있었던 뜻으로 초대 그리스도 교인들이 사용했던 믿음의 뜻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스도인에게는 특별히 예수를 통해 알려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쓰여진 어떤 말을 사실이다 라고 여기는 믿음을 가진다고 해서 우리가 변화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참 믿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을 가질 때, 예수님에게서 드러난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때 우리는 변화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약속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그러므로 이제는 지적인 동의에 머무는 믿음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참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처럼 신앙이라는 말도 동일합니다. 오늘날 신앙이라는 단어의 뜻은 과거 기독교에서 사용하던 것과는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단어의 원래 의미는 라틴어 fidelitas와 fiducia라는 두 단어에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먼저 신앙이라는 의미로 쓰인 첫 번째 단어는 바로 fidelitas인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은 신실함입니다. 이 fidelitas라는 단어에서 신실함이라는 영어 단어가 파생되었습니다. 신실함, 인간관계에 있어서 신실함이란 그 관계에 집중하고 그 관계에 헌신하고 충실하다는 뜻을 가집니다. 또 두 번째로 신앙이라는 의미로 쓰인 원래 단어는 피두시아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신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신뢰라는 뜻으로 신앙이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면 그 신앙의 반대는 불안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에 불안한 것이죠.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하신 공중에 나는 새 이야기가 바로 그 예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하나님이 공중의 새를 먹이시는 것과 백합을 돌보시는 것을 생각해 보라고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시죠. 너희는 어찌하여 걱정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 적은 믿음과 불안이 함께 감을 알게 됩니다. 그와는 반대로 깊은 신뢰로서의 신앙은 우리를 불안에서 벗어나게 해줍니다. 이렇게 원래 신앙이라는 단어의 뜻, 즉 신실함 그리고 신뢰로서의 신앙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신앙의 뜻, 즉 어떤 바를 진실이라고 믿는 신앙이 얼마나 다른 것인지 오늘 우리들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어떤 말이나 글들을 진실이라고 믿는 것을, 여기는 것을 신앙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참 신앙이라고 우리가 여기고 있다면 우리는 늘 불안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믿으면 구원이라고 써있지. 그런데 또 어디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써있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내 믿음은 충분했나? 나의 행실은 올바랐나? 혹시나 천국문 앞에서 주님이 날 모른다고 하시는 건 아닐까? 이런 불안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신앙이 신실함과 신뢰로서의 신앙이라면 그런 불안에서 우리를 해방시킬 수 있고 우리의 현재의 삶에서 변화를 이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줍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으로서의 신앙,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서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게 되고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두는 사람이 되고 결국 신뢰라는 열매를 맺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19세기 철학자 쇠한 키에르케고어는 신앙이란 100km의 깊이의 바다 위에 떠 있는 것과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100km나 되는 깊은 바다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철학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깊은 물 위에 떠 있을 때 우리가 두려워하고 발버둥을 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다 밑으로 가라앉아 버립니다. 그러나 물이 우리를 가라앉지 않게 할 거라고 믿고 바닷물을 의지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바다 위에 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는 물 위를 걷고 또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베드로에게 바다 위를 걸어오도록 한 예수님의 이야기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밟고 걸어가지만 몇 발자국 못 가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물속에 빠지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향해서 살려달라고 외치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손을 내밀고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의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그리스도교에 있어서 참 신앙의 의미는 하나님 그분에 대한 신실함과 그분에 대한 신뢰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날 어떤 신앙을 가지고 계십니까? 신실함과 신뢰로서의 신앙을 가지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가라앉게 하지 않으실, 가라앉게 되면 우리를 건져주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그래서 두려움으로부터 멀어지는 복된 사람들이 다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믿음은 정말 중요합니다. 또 신앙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술된 것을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수준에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참 믿음과 참 신앙은 그보다 훨씬 더 깊은 마음의 움직임입니다. 우리 자아 전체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교의 참 믿음과 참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믿는다는 말의 의미를 지적인 동의가 아니라 사랑한다는 말로, 또 신뢰한다는 의미로, 동일하게 신앙이라는 단어가 가진 뜻을 지적인 동의가 아닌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의미와 사랑한다는 의미로 이해하고, 그 믿음을 머리로가 아닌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들, 그 신앙을 머리로가 아닌 생각으로가 아닌 삶으로 살아내는 예배자들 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참 믿음의 소유자, 참 신앙의 소유자가 다 되셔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끝없는 그 사랑의 바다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은혜를 늘 누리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믿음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그리고 나아가 신앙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원래 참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참 믿음, 참 신앙을 갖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적인 동의를 믿음이라고, 지적인 동의를 신앙이라고 여기고 그 자리에 멈춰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사랑함으로 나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참 평안을 늘 누리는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그 사랑과 그 평안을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함으로 나아갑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